안녕하세요. 문해랑티비입니다. 부모님들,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? 우리 때는 대학만 나오면 평생 먹고 살 걱정 없었는데. 그런데 최근 서울대에서 정말 충격적인 발표를 했어요. 바로 이십 년 공부해서 먹고 사는 시대는 끝났다는 거예요. 어떻게 그럴 수 있냐고요? 서울대 사범대에서 내년부터 완전히 새로운 전공을 만든다고 발표했거든요. 바로 학습과학이라는 전공이에요. 더 놀라운 건 이 전공 졸업생들은 교사 자격증도 받지 않는다는 거예요. 사범대에서 교사 자격증을 안 준다니 정말 이례적인 일이죠? 그럼 이 학생들이 뭘 배우냐고요? 뇌과학, 컴퓨터공학, 심리학을 모두 섞어서 사람이 어떻게 배우는지를 과학적으로 연구하는 거예요. 그냥 지식을 외우는 게 아니라 학습하는 방법 자체를 배우는 거죠. 왜 이런 변화가 일어나고 있을까요? 첫 번째 이유, AI 때문이에요. 챗지피티만 봐도 알 수 있죠. 이제 단순한 정보 검색이나 계산은 에이아이가 훨씬 잘해요. 그럼 우리 아이들은 뭘 해야 할까요? 바로 에이아이가 못하는 걸 해야죠. 에이아이가 못하는 게 뭔지 아세요? 바로 생각하는 것, 창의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것, 다른 사람과 소통하는 것이에요. 그런데 이 모든 게 문해력에서 시작돼요. 두 번째 이유, 평생 학습 시대가 왔어요. 예전에는 한번 배운 기술로 평생 일할 수 있었지만 이제는 오 년마다 새로운 걸 배워야 해요. 그럼 가장 중요한 능력이 뭘까요? 바로 새로운 걸 빠르게 배우는 능력이에요. 세 번째 이유, 정보의 홍수예요. 요즘 아이들은 유튜브, 틱톡, 인스타그램에서 엄청난 양의 정보를 받아들여요. 그런데 이 중에서 뭐가 진짜고 가짜인지 구분할 수 있나요? 바로 문해력이 있어야 가능한 일이에요. 그럼 부모님들이 궁금해하실 거예요. 우리 아이 문해력 어떻게 키워줘야 하나요? 가장 확실한 방법은 독서예요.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그냥 책을 읽는 게 아니라 제대로 읽는 거예요. 첫 번째, 다양한 장르의 책을 읽어야 해요. 소설만 읽거나 만화책만 읽으면 안 돼요. 과학책, 역사책, 철학책까지 골고루 읽어야 뇌가 다각도로 발달해요. 두 번째, 읽고 나서 반드시 대화를 해야 해요. 오늘 뭐 읽었어? 가 아니라 이 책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부분이 뭐야? 왜 그렇게 생각해?
이런 질문을 던져주세요. 세 번째, 아이가 책 내용을 다른 사람에게 설명하게 해보세요. 친구에게, 할머니에게, 심지어 강아지에게라도 설명하게 해보세요. 설명할 수 있어야 진짜 이해한 거거든요. 네 번째, 책을 읽으면서 질문하는 습관을 길러주세요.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? 만약 내가 주인공이라면? 이 내용이 우리 생활과 어떤 관련이 있을까? 이런 질문들이 아이의 사고력을 키워줘요. 실제로 핀란드 교육을 보세요. 핀란드가 왜 교육 강국일까요? 바로 초등학교부터 문해력 교육에 집중하기 때문이에요. 핀란드 아이들은 교과서를 달달 외우는 게 아니라 다양한 텍스트를 읽고 토론하면서 배워요. 서울대 강준호 학장님도 말씀하셨어요. 인구 절벽과 AI 혁명이라는 위기를 돌파하려면 교육이 바뀌어야 한다고요. 그리고 그 변화의 핵심이 바로 문해력이에요. 여러분, 생각해 보세요. 이십 년 후 우리 아이들이 살 세상은 지금과 완전히 다를 거예요. 그때 가장 중요한 건 새로운 정보를 빠르게 이해하고 비판적으로 분석하고 창의적으로 활용하는 능력이겠죠. 그런데 이 모든 능력의 기초가 바로 문해력이에요. 글을 제대로 읽고 이해할 수 있어야 뭐든 할 수 있거든요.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. 오늘 저녁에 아이와 함께 서점에 가서 책 한 권을 골라보세요. 그리고 함께 읽고 함께 이야기해보세요. 그게 바로 아이의 미래를 바꾸는 첫걸음이 될 거예요. 다음 시간에는 연령별로 어떤 책을 읽어야 하는지, 어떻게 독서 습관을 만들어줄 수 있는지 구체적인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로 우리 아이들의 밝은 미래를 응원해 주시고 문해랑티비에서 더 많은 교육 정보로 만나요.